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어제 하지 못한 일입니다. 거짓 마음에 타이밍을 뺏는 연습은 잘 하고 계신가요? 하나, 둘, 셋. 하루를 시작할 때의 다짐과 하루 일과를 마무리할 때의 결과가 생각한 것과 다르다고 해서 스트레스를 받아가며 마음에 담기보다는 체계적으로 그 감정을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짐한 대로 했던 일과 어제 하려 했지만 못했던 일은 둘로 나누어 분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못할 것 같은 일은 메모를 해두고 다음날 제일 먼저 할 일로 정해 두십시오. 그리고 어제 하지 못한 일을 하루 종일 다른 일을 하면서 마음에 담아둘 것이 아니라 먼저 해버리고 잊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반복해서 하는 행동이 바로 우리다. 그렇기에 탁월함은 행동이 아니라 습관인 것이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입니다. 어제 못했던 일을 담고 있는 것 또한 반복하는 행동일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방해하고 내 자신을 오늘에 집중하지 못하고 정체하게 거짓 마음이 반복하게 만들지만 알아차리는 습관을 기르면 나의 탁월함을 발휘하게 되어 후회 없이 오늘에 집중하게 됩니다. 하루를 시작의 다짐한 것처럼 여건에 따라 못하게 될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면 어제 못했던 일부터 해버리면 걱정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어제 못한 일에 대하여 차분하게 생각을 해 보십시오. 혹시 하고 싶지 않으려는 마음이 더 컸던 것은 아니었을까?
자, 오늘은 하기 싫어 했었던 일을 빨리 해버리고 능력을 마음껏 발휘해서 최고의 날이 돼 보십시오. 어제 못한 일을 하기 싫은 일로 미루기만 할 것이 아니라 지금 그 일을 바로 해버리고 있는 습관을 길러 탁월함을 발휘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일로 미루고 있구나. 하루 종일 신경 쓰고 있구나. 여기서 끝. 이렇게 나와 거짓 마음이 데리고 온 감정을 분리해서 관찰을 해 보십시오. 자, 오늘도 거짓 마음이 올라오면 천천히 연습해 보십시오. 하나, 둘, 셋.